네, 안녕하세요. 김소라 노무사입니다. 네, 오늘은 퇴직금 계산 방법부터 만약에 퇴직금을 못 받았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그리고 이런 문제를 해결할 때 노무사를 선임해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오늘 영상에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 영상에서는 퇴직금 관련 핵심 정보를 큐 앤 에이 방식으로 쉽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 네, 퇴직금 계산하는 방법 다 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어, 첫 번째로는 퇴직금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 건데요. 퇴직금을 회사가 알아서 계산해서 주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가끔씩 회사에서 보면 어, 근로자가 잘 모른다고 해서 기본급만 가지고 퇴직금을 계산해서 준다고 하던지 이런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당신 월급은 이백만 원이니까 어, 일 년 정도 일했으니 이백만 원 퇴직금으로 줄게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회사에서 계산한 퇴직금이 정확한 금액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직접 계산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퇴직금 같은 경우에는 평균임금 곱하기 삼십 일 곱하기 재직일수 나누기 삼백육십오 일로 계산이 가능한데요. 여기서 평균임금이라고 하는 건 퇴직 전 삼 개월간 받은 임금 총액을 해당 기간의 총 일수로 나눈 금액을 말합니다. 어, 말로 하면 어려우니까 예시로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만약에 이십삼 년 십이월 말까지 일하고 그만뒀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평균임금 기간이 되는 기간은 이십삼 년 시월, 십일월, 십이월이 되겠죠. 근데 만약에 제 월급이 기본급 이백삼십만 원에 식비 이십만 원 다 해서 총 이백오십만 원이라고 하면 이십삼 년 시월에는 이백오십만 원, 십일월에도 이백오십만 원을 받았고요. 그리고 만약에 십이월 달에는 연장근무를 많이 해서 이백칠십만 원을 받았다고 가정해볼게요. 그러면 총 다 합치면 이백오십 더하기 이백오십 더하기 이백칠십 더하면 칠백칠십만 원이 되겠죠. 그럼 이 칠백칠십만 원을 이십삼 년 시월부터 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총 일수인 구십이 일로 나누면 평균임금이 나옵니다. 나누면 팔만 삼천육백구십오 원이 하루치 평균임금이 되고요. 그러면 퇴직금 같은 경우에는 일일 평균임금인 팔만 삼천육백구십오 원 곱하기 삼십 일 곱하기 뭐 일 년 일했다 치면 삼백육십오 일이겠죠? 그러면 삼백육십오 곱하고 다시 삼백육십오 일을 나누니까 퇴직금은 이백오십일만 팔백육십구 원이 됩니다. 근데 이때 주의하셔야 되는 지점이 있는데요. 통상임금이라는 개념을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걸 왜 알아야 되냐면 법적으로는 평균임금이 통상임금보다 낮으면 통상임금을 기준으로 퇴직금을 산정하도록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통상임금이 그럼 뭐냐? 통상임금 같은 경우에는 근로자가 정기적, 일률적으로 지급받는 기본급이나 수당을 의미합니다. 그럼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제가 기본급 이백삼십만 원에 식비 이십만 원이라고 했습니다. 기본급, 식비는 모두 통상임금에 해당이 되는데요.
내가 하루에 여덟 시간씩 주 오 일 일하는 사람이라고 가정한다면 내 월 소정 근로시간은 이백구 시간이 됩니다. 그럼 내 통상시급은 이백오십만 원 나누기 이백구 시간이 되겠죠. 그럼 내 통상시급은 만 천구백육십일 원이 됩니다. 그럼 일 일 통상임금은 내가 여덟 시간씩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만 천구백육십일 원 곱하기 여덟 시간이 되고요. 그렇게 되면 일 일 통상임금은 구만 오천육백구십삼 원이 되는 거죠. 어? 아까 일 일치 평균임금으로 했을 땐 얼마였죠? 팔만 삼천육백구십오 원이었죠. 근데 통상임금으로 한번 해보니까 내 일 일 통상임금은 구만 오천육백구십삼 원이란 말이에요. 그럼 평균임금보다 크네요. 그럼 이 경우엔 평균임금이 아닌 통상임금을 기준으로 퇴직금을 산정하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면 구만 오천육백구십삼 원 곱하기 삼십 일, 그러면 그걸 일 년 일했다 치고 삼백육십오 곱하고 또 나누기 삼백육십오 일 하니까 이백팔십칠만 칠백구십 원이 됩니다. 오호라, 그럼 무조건 통상임금이 평균임금보다 크겠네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통상임금보다 평균임금이 더 큰지 이런 게 궁금하다 하시면 먼저 가지고 계시는 근로계약서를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내 근로계약서 상에 고정연장 근로수당, 고정휴일 근로수당 이런 게 들어있다면 이건 통상임금이 아니기 때문에 통상임금에서 제외가 되고요. 이런 수당들이 많다면 통상임금보다는 평균임금이 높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항상 통상임금이 높다거나 하는 건 아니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사장님이 퇴직금을 제대로 안 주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보통은 임금체불 노동진정을 제기하시면 되고요. 만약 회사에서 돈이 없다라고 하면 간이대지급금이라는 제도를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업주의 협조가 있는 경우에는 더 빠르게 대지급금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어, 협조를 꼭 구하시는 게 좋고요. 여기서 간이대지급금이라고 하는 건 사업주가 돈이 없어서 나라에서 먼저 근로자한테 체불된 임금을 주고 나중에 국가에서 사업주한테 구상권을 청구하는 제도를 의미합니다. 퇴직금 같은 경우에는 최대 칠백만 원까지 간이대지급금으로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만약 사업주가 전혀 줄 생각이 없다거나 아니면 임금체불을 해결할 의지가 전혀 안 보인다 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차라리 노무사를 선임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근로자분들이 자주 오해하시는 부분 중 하나가 노동청에만 가면 노동청이 다 알아서 해줄 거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노동청이 생각보다 그렇게 근로자를 위한 곳이 아니구나 라는 거를 많이 느끼게 되실 거예요. 사실 이제 노동청에 있는 감독관님 같은 경우에는 근로자와 사업주 양쪽의 이야기를 듣고 공정하게 판단을 내리는 분이기 때문에 무조건 근로자 편에서 대변을 해주거나 하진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노동청 진정을 접수하기 전에는 어, 증거 자료나 필요한 자료들은 다 모아두시고 정리하신 다음에 접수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혹시나 임금체불로 노동청에 신고를 하려고 하는데 노무사 상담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클릭해 주시면 상담 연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근로자를 위해 보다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